또 오른쪽 백토스 스파이크! 아, 쫓아가지 못했습니다.
아하, 중심을 잃었습니다.
나현정.
네.
나현정 선수가 볼은 잘 봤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중심을 약간 뺏겼고요.
스텝이 조금 꼬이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강하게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약간 힘이 들어갔는데 블로킹에 걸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고 한번 걸리면서 중심을 잃었습니다. 네.
아, 눈으로 볼은 제대로 봤지만 아, 나현정 선수가 엉덩방아를 찧고 말았습니다. 어, 이탈리아의 분위기를 꺾을 수 있는 방법, 아무래도 좀 강한 서브가 일단 어, 이뤄져야 할 것 같은데요. 타임아웃을 요청한 차예원 감독입니다.
그렇죠. 우리 선수들도 약하게 페인트를 놔주고 연타를 할 게 아니고 지금은 강하게 때려줘야 될 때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만의 리듬, 본인의 공격 리듬을 좀 찾아줘야 됩니다.
네, 아, 일 세트 공격 성공률 이탈리아가 오십 퍼센트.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경기 좀 잘했고 오늘 경기가 이 감독 표정만 봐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내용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십 대 칠입니다. 뚝 떨어지는 서브 강소휘가 받았습니다. 이어주고 왼쪽으로 박정아!
때려줘야죠. 네.
박정아의 득점!
강하게 뿌려서 때려줘야 됩니다.
네. 자, 차예원 감독이 그동안 어, 우리 선수들에게 강조했던 점이 상대 높이를 신경 쓰지 말고 자신의 스윙을 가져가라 강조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분명히 높이는 있지만 찾아내면 빈틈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 차례 증명을 해냈고요. 올려줍니다. 자, 강스파이크. 상대가 자, 수비 실패군요.
네, 네, <laughs> 실패하는 얘기고요.
점수 십 대 구, 한 점 차입니다.
분위기상 이탈리아에게 많은 분위기가 간 것 같지만 지금 점수 차이를 보면 큰 점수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우리 선수들의 분위기나 표정이 침체돼 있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 팀엔 임명옥 선수가 다시 코트로 들어와 있는 상황. 신라의 수비 실패였습니다. 점수는 십 대 구. 박정아의 서브!
서브.
아, 벗어났군요.
아,
오른쪽 구석을 노렸던 날카로운 서브였지만 범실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지금처럼 위협적이게 좀 강한 서브를 넣어줘야 됩니다.
예. 잘 받았습니다. 점토스 이동!
좋아요. 네.
득점!
우리도 리시브가 어느 정도 되면 분명히 상대 블로킹을 흔들면서 우리만의 공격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김수지 선수와의 이동 공격 호흡 굉장히 좋고 상대 블로킹 라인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김수지 선수가 계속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수지. 자, 대한민국이 동점을 만들 수 있는 기회!
아, 좋아요. 그렇죠. 네.
동점이 됩니다. 김수지!
저 이런 서브 득점이 하나 나오면 분명히 올라갈 수 있는 이제 계기가 마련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십일 대 십일이 됐습니다. 지금부터 분위기를 가져오면 됩니다. 김수지의 서브 에이스.
자, 분위기가 조금 달라졌으면 좋겠는데요. 작전 시간이 요청됐습니다.
분위기가 쉽게 끌어 올라왔듯이 우리 선수들이 조금만 더 강하게 밀어붙이면 또 훅 내려갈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다비데 마찬티 감독. 어, 지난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에서는 코치로 어, 동행을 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벤치에서 본 것 같으니까 감독은 일어서 있는데 벤치에 앉아 있거든요.
아, 네. 네.
지금은 감독을 맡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탈리아 선수들이 충분히 잘하고는 있지만 아무래도 분위기에 휩쓸릴 것을, 어, 것이 염려되기 때문에 마찬티 감독도 한번 끊어줬고요. 점수는 십일 대 십일. 오늘 서브 득점 이탈리아가 세 개, 대한민국이 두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브 좋아요.
김수지 앞으로 붙여줍니다. 때립니다!
아, 네.
아, 신라의 공격 날카롭고 강합니다.
그렇죠. 이 신라 선수는 직선보다는 반크로스 대각 쪽에 힘을 더 실어주는 선수거든요.
예.
올라가면서 들어오는 쪽으로, 네.
팔십칠 킬로미터가 넘는 강스파이크.